예, 오늘 함께 읽은 본문 이십육 장은 역대상 이십육 장은 다윗 왕이 세운 성전 조직 가운데 문지기와 창고지기 그리고 성전 밖 행정을 담당하는 레위인들의 명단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 문지기는 성전의 입구를 지켜 물리적, 영적 질서를 유지하고 하나님께 드릴 성물과 백성의 출입을 감독하는 역할을 병행했던 사람들입니다. 예, 오늘날로 말하면 예배 안내팀, 시설 관리부 혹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새벽마다 불을 켜고 의자를 정돈하는 그런 역할을 맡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직분을 이 보조 일꾼으로 여기신 게 아니다라는 것이죠. 오히려 탁월하고 충성된 인물로 이 성전 문지기들을 세웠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오늘 함께 읽었던 이 본문 사 절부터 팔 절에는 오베데돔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사무엘 육, 사무엘하 육 장에서 언약궤를 다윗성으로 옮기던 중에 웃사가 죽은 사건, 이 역대상을 함께 읽으면서도 우리가 묵상을 했는데요. 이 웃사의 죽음으로 두려움에 휩싸인 다윗은 이 언약궤를 오베데돔, 이 가드 사람 오베데돔의 집에 잠시 두기로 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오베데돔의 집에 이 석 달 동안에 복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다윗이 다시 용기를 얻어서 이 오베데돔에 있던 이 언약궤를 옮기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오베데돔은 레위 사람이 아닙니다. 레위 가문 사람이 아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레위인들의 명단에, 특별히 하나님의 성전을 지키는 사람들의 명단 가운데 레위 사람이 아닌 오베데돔의 이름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 하나님의 성전을 지켰던 이 사람들 중에 레위 사람은 아니지만 오베데돔이 있다라는 것을 통해서 이 하나님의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섬겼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거룩, 하나님의 거룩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기꺼이 궤를 모셨던 오베데돔은 그 결과 그의 여덟 아들과 육십이 명의 후손이 모두 문지기 직분을 얻은 영광을 얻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 혈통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하나님께 경외와 충성을 표하는 사람들에게 그 직분을 얻었던 대표적인 사람들이 바로 오베데돔과 그 자녀들입니다.
오베데돔과 그 후손의 임명은 아브라함의 씨라는 혈연적 경계를 훌쩍 뛰어넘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라는 더 높은 기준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혈통이나 배경, 학력 혹은 이 오래된 교회 경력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나는 정말로 하나님을 두렵고 떨림으로 사랑하는가? 이 경외하는 마음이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새벽 예배를 깨우는 우리의 작은 헌신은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바로 그 경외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새벽에 나와서 또 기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본문 이십 절부터 이십팔 절은 이 성전 곳간과 성물 곳간을 관리하던 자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성전 곳간은 예배 기물과 일상용품을 보관하던 장소였고요. 성물 곳간은 하나님께서 특별히 구별된 성물을 구별, 구별하던 공간이었습니다. 보관하던 공간이었습니다. 이 곳간은 단순한 창고가 아니라 성전 기물과 헌물을 보관한 신성한 공간이다라는 것이죠. 창고지 문지기가 외부의 적이나 부정한 사람을 물리적으로 막아내는 역할을 했다라면, 예, 이 창고지기는 성물 곧 하나님께 구별된 것의 정결과 보존을 지키는 영적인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했던 사람들입니다. 오늘 우리의 사역 현장도 이 네 가지 가문과 곳간처럼 다양합니다. 예, 누군가는 강단 앞에서 찬양과 기도로 예, 동쪽 문을 지킬 수가 있고요. 누군가는 미디어 사역을 통해서 북쪽 문을, 누군가는 재정과 행정으로 남쪽 문을, 그리고 또 다른 이는 건물 시설과 안보를, 보안을 책임지면서 이 서쪽 문을 지킬 수 있습니다. 무엇을 맡든 하나님은 동일한 가치를 부여하신다라는 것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십구 절부터 삼십이 절은 성전 밖에서 일어난 사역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 성전 안에서 뿐만 아니라 성전 밖에서도 레위 사람들이 그 역할들을 예, 같이 감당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별히 이스라엘 자손은 재판관과 관원으로 임명되어 백성 사이의 분쟁을 다스렸습니다. 헤브론 자손은 요단강 동서편의 군사적 요충지를 맡아 루벤, 갓, 므낫세 반지파를 주관하며 하나님의 일과 왕의 일을 동시에 수행했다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 레위인들의 사역, 그것은 단순히 성전 울타리 안에만 있었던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이 성전 울타리 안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성전 밖에서도 여전히 행해지는 일이었고, 특별히 다윗은 구별해서 레위인들을 세웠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성소에서 배우고 사회에서 실천했습니다. 오늘날 우리 역시 예배당 안에서 드리는 경건의 삶이 현장인 가정과 직장과 일터로 흘러가야 합니다. 예배 중에는 경건한 목소리로 찬양하지만 직장과 일터에서 이 비윤리적인 거래에 침묵한다라면 우리는 여전히 성전 문 안팎을 분리시킨 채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다윗은 이처럼 성전 안팎을 통합적으로 조직함으로써 이스라엘 공동체가 끊임없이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도왔고 조직을 재정비했습니다. 그의 구상 아래서 문지기와 창고지기, 행정관과 군대 지휘관은 함께 하나의 거룩한 조직망을 이뤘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을 읽는 우리는 어떠한 마음으로 우리에게 각자 주어진 문을 지켜가야 할까요? 첫째로 오베데돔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는 언약궤를 모심으로 엄청난 부담감을 갖고 있었습니다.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었지만 그의 집에 언약궤를 석 달 동안에 모셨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임재를 갈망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그 결과 무엇입니까? 죽음 대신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에 임하게 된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청지기 의식으로 우리에게 맡겨진 성물과 사회를 잘 돌봐야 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성전 안팎의 구분을 우리 스스로가 허물어야 됩니다. 우리가 성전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예배당에서 예배를 드리고 우리는 세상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자로 맡겨진 일들을 감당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세상이라고 해서 거창한 것이 아니라 먼저 가정에서부터 그 일들을 시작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신앙의 정직함을 가정과 일터에서 실천할 때 세상은 우리를 통해서 우리 가정이 하나님 나라를 맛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동쪽 문이든 서쪽 문이든 눈에 잘 띄는 강단이든 보이지 않는 곳간이든 하나님은 직책의 크기를 보지 않으시고 충성의 깊이를 보십니다.
혹시 나는 작은 일만 하고 있다라고 느끼신다라면 오늘 함께 읽었던 이 오베데돔의 여덟 아들과 육십이 명의 후손이 문지기가 되어 세대를 이어 복을 누린 것들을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과 손길을 통해 오늘도 공동체를 지키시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새벽마다 교회 문을 열어 환기를 시키고 찬양대를 위해 악보를 정리하고 주일학교 교실을 정리하며 기도하는 손길은 모두 하나님 나라의 성전 문지기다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켜야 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우리의 마음입니다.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은 모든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라고 권면합니다. 마음의 문이 열려 있지 않으면, 예, 마음의 문이 열려 있지만 않으면 우리는 잘 지킨다라면 죄로부터 우리의 마음을 지킬 수 있다라는 것이죠. 죄가 틈타지 않도록 우리 마음을 잘 지켜야 되고요. 예, 세상의 소리로부터 우리의 마음을 잘 지켜야 됩니다. 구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말씀과 기도로 내면의 곳간을 깨끗이 정리할 때 우리는 비로소 세상 속에서 하나님께서 부르신 문지기로서 그 역할들을 감당할 수 있는 준비가 된 것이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지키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허락하신 풍성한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베데돔의 집안에 복을 부어 주신 것처럼 오늘도 작고 초라해 보이는 우리의 자리 위에 주님의 임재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스브엘과 헤브론 자손이 성전과 나라를 동시에 돌본 것처럼 우리 또한 교회와 가정과 직장과 사회를 하나님의 질서로 세울 수 있는 영적인 동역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우리의 마음 문을 견고히 지켜서 주의 영광이 우리의 삶을 통해 온종일 흘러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